라이슈, 아, 라이게츠, 아, 잠깐만, 일본어로 말해봤네. 네, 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진입니다. 네, 정말 여러분 오랜만이죠. 어, <laughs> 네, 그동안 어, 이제 Z7 리뷰 영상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만들, 만들기 위해서 좀 사, 사진 촬영을 이곳저곳에 다녔어요. 좀 다녀가지고, 어, 좀 이제 고화소 바디라는 게 어떤, 어떤 느낌인가 좀 개인적으로 좀 체험하고, 어, 여러분들에게 좀 정확한 정보를 전달, 전달드리기 위해서 한 삼 개월간, 어, 실사용기를 가졌고요. 시-, 실사용을 기반으로 한 이제 리뷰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제트 세븐의 스펙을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이제 말씀드리자면, 어, 먼저 사천육백칠십오만 화소, 그리고 이제 full frame이죠. full frame에 one slot이죠. 슬롯이 하나입니다. 이제 메모리 카드가 들어가는 게 하나라서, 심지어 그게 에스디 카드를 지원하지 않고 이제 그 엑스큐디라는 포맷을 지원해요. 어, 물론 이제 Z7 같은 경우에는 업데이트 후에, 어, 지금은 씨에프이 익스프레스였나? 이제 그런 메모리도 사용할 수 있지만, 어, 기본적으로 지원하는 건 엑스큐디고요. 네, 그리고 상용감도죠. 음, 확장감도가 아닌 이제 상용감도가 육십사부터 시작한다는 거. 이제 보통 다른 타사, 타사 메이커들은 이제 백부터 시작이에요. 이제 후지필름 같은 경우에는 백육십부터 시작이고, 어, 그렇긴 한데 이게 감도가 육십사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 풍경 사진 찍을 때는 좋은 화질의 이제 사진을 남길 수가 있다. 네, 그런 걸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동영상은 이제 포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가능하고요. 이제 풀에이치디는 이제 저 백이십 프레임까지, 어, 촬영이 가능합니다. 뭐, 요, 업을, 업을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면 뭐 충분히 추-, 추천드리기 가능할 만한 그런 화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작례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네, 먼저 처음에는 이제 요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이라는 그 단렌즈의 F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요 단렌즈가 엄청 화질이 좋아요. 네, 어떻게 좋은, 좋은지 한번 보시죠. 지금 여기 이게, 어, 모드라고 신주쿠에 있는 전문학교라는, 그 우리나라 치면 이제 전문대죠. 전문대 건물이에요. 이, 요거를 이제 제가 이렇게 찍었는데, 요거를 이제 확대를 해보자면, 네, 이 정도의 네, 묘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하죠. 네. <laughs> 사실 저도 몰랐었는데 그 어떤 커뮤니티를 하다 보니까, 음, 이렇게 이런 말, 이런 말을 제가 들었어요. 그러니까 고화소 바디라 해가지고 그 고화소를 전부 다 구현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제 고화소 바디를 제대로 쓰려면 그만큼 렌즈가 좋아야 한다 라는 말을 들었어가지고, 음, 풍경 촬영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죠. 이제 렌즈의 품질. 네, 타사의 그 고급 렌즈에 버금가는 그 선예도를 뽐내는 이 렌즈가, 어, 오십만 원 전후로 구할 수 있다는 거. 원래는 이제 네, 오십 분이나 그런 거 하면 보통은 <laughs> 가격이 네, 백 넘어가죠. 백, 이백 넘어가죠. 그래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고화소를 즐길 수가 있다 점을 일단 먼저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간을 좀 한번 보죠. 네, 먼저 여기 인물 사진입니다. 요거 인물 사진 여기 보시면 이제 매화 아가씨죠. 제가 이제 카이라쿠엔이라는 곳에 가가지고 제가 매화를 찍으러 갔었는데, 매화가 <laughs> 올해는 좀 늦었어요. 좀 시기가 많이 늦어가지고 제가 매화 사진을 많이 못 남겼는데, 그 대신 요 홍보대사를 하시는 그 여성분들을 좀 허락을 받고 사진을 찍어왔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요 세 번째 계시는 분, 요분 얼굴을 확대해 보면 굉장히 그 선명도가 괜찮죠. 요게 이제 젯계륵이라 불리는 이사칠공 에프 이 점 팔로 촬영한, 어, 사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사진 꽃이죠. 네, 꽃을 이렇게 전반적으로 담아봤는데, 네, 요 역시 니콘의 특징, 그 이 보케 그레, 그레, 그라데이션이 정말 섬세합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가, 어디까지가 이제 핀이 맞아 있고, 어디 그 근데 핀이 맞아 있는 구간과 핀이 안 맞아 있는 그 구간, 이 경계의 모호함이라 해야 되나, 이제 그게, 어, 그 자연스러움이 정말, 어, F렌즈의 장점이라 불리는 부분이죠. 네, 그 다음 도쿄타워죠. 네, 네, 도쿄타워를 찍으면서 이게 이제 하늘을 찍잖아요. 하늘을 찍다 보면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기 쉽냐면 이제 색수차가 발생하기 쉬운데요. 이거 보시면 젯계륵은 색수차 그 억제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요 구름의 질감 표현 굉장하죠. 저도 깜짝 <laughs> 놀랐습니다. 찍고 나서 정말 와, 이 렌즈는 자-, 사길 잘했다 라고 딱 느낀 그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에, 여기는 음, 후지산 어디서 촬영했는지 다, 다이보사 트레일이라는 곳에서 이제 산 자체는 이천 미터를 넘어가는데 초심자분들도 오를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산입니다. 버스, 셔틀버스가 이제 거의 그 이천 미터 더 가까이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요 후지산을 보신다면 이제 요 밑에 이제 호수 같은 거나 이런 게 있는데, 어, 사진을 좀 찍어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카메라로 찍을 때는, 음, 보정을 제, 어, 자동으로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밝은 부분을 충, 중점을 맞춰가지고 찍게 되면 어두운 부분이 당연히 생기기 마련인데요. 산기슭 부분을, 산기슭을 제가 좀 살려보았습니다. 살려보고 이렇게 보정을 해봤는데, 음, 충분히 이렇게 과한 보정을 가해도, 어, 뭐 이렇게 뭐 색조가, 계조가 깨지지 않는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사진이 요 다이보사 트레일의 이제 능선이죠. 능선을 찍었는데, 네, 이것도 전체적으로 보면 네, 굉장히 색수차 제어가 억제가 잘 되어 있고, 어, 이쁘게 사진이 찍혀 있는 걸 확-, 확인할 수 있습니다. 풍경 사진으로서 이제 원렌즈로서의 기능을 충분히 하고 있죠.
네, 그 다음은 이제 야간 사진을 볼 건데요. 네, 네 장을 준비했습니다. 네, 요 네 장 중에 첫 번째 사진이 이십사 밀리미터로 촬영했는데, 네, 보통 이제 고화소는 야간에 약하다는 말을 좀 많이 들어요. 왜냐면 이제 수광량이라 해가지고 센서 크기 대비 이제 화소가 있는데, 그 화소 픽셀, 아, 픽셀이 아니라 그 화소 일당 그 수납할 수 있는 이제 빛의 양이라는 게 있는데, 그 양이 물론 어, 화소수가 낮으면 낮을수록 그 수광량이 높아지겠죠. 그러면 이제 야간 사진에 있어서 제트 파이브에 비해서 수광량이 당연히 적기 때문에 같은 면적에 더 많은 화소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야간에 약하다고 볼 수도 있지만, 어, 충분히 이렇게 화질을 이렇게 네 개의 사진을 이렇게 비교해 봐도, 어, 딱히 그렇게 못 쓸 정도는 아니다. 네, 사천팔백까지는 쓸만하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브라케팅과 이제 과보정을 했을 때 어떤, 어떠냐. 네, 아까도 말씀 처음에 드렸지만 이제 고속 촬영을 했을 때 십사 비트 기준, 어, 초당 여덟 장을 찍을 수 있습니다. 브라케팅이 어떤 거냐면 이제, 이제 노출을 이제 영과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일로 맞춰가지고 이제 밝기를 다르게 해서 찍는 거죠. 어둡게 하면 당연히 밝은 부분이 더 선명하게 나오고, 어, 밝게 촬영을 하면 어, 그만큼 어두운 부분이 밝게 촬영이 되겠죠. 이제 그거를 세 장을 연달아서 찍어서 나중에 합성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면 이제 전체적으로 밝은 사진을 만들 수가 있다. 네, 초당 여덟 장 촬영이 가능하다는 것은 그 삼각대가 없어도, 어, 세 장, 네 장을 찍어가지고 사진을 합성시킬 수가 있다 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촬영했을 때 보정 관용도가 굉장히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이제 세, 세 장의 하지, 사진을 합쳐가지고 그 데이터를 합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색감을 억지로 쥐어 짜내어도 궤도가 뒤틀리거나 하는 게 없죠. 이렇게 뭐 완전 만화 속의 한 장면처럼 완전 정말 과도한 보정을 해봤는데, 네, 궤도가 깨지는 것도 없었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 과다하게 밝게 표현을 해도 또 확대해보면 또 이렇게 사진이 이렇게, 네, 이렇게 <clears throat> 표현을 할 수가 있다. 이상 여기가 이제 제트 세븐까지, 제트 세븐의 이제 제가 실사용기였는데요. 어떠셨나요? 네, 오늘의 영상은, 어, 여기까지였고요. 네, 제가 야리가타케를, 어, 라이슈, 아, 라이게츠, 아, 잠깐만, 일본어로 말해봤네. 그 칠월 달에, 어, 중순에 갈 예정인데, 그때 다시 좋은 영상을 남겨서 오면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이상 포토그래퍼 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